안녕하세요. 최진아다 채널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요, 여우 같은 마누라 되기 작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남자들한테 다 물어보면 곰이 좋으세요? 여우가 좋으세요? 라고 물어보면요, 열 명이면 열 명 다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여자들은 여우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여우 같은 계집애. 어, 진짜, 어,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여우 같은 사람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행복한 결혼 삶을 살 수가 있는데, 그러면 여우 같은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우리가 결혼을 했잖아요. 그러면 연인 때와 결혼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근데 여, 아, 그래서 나는 뭐 일편단심이고 나는 그래도 우리 여보만 믿고 결혼을 했으니까 항상 여보 바라기가 돼야지? 근데 이 방법은 좋을 것 같지만 실질적, 이 실상 이 남편은 자꾸 눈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우 같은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이제 일, 이, 삼, 사, 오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화장하기입니다. 아, 화장하기 사실 이거 너무 귀찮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살다 보면 맨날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뭐 어떻게 맨날 화장을 하고 있어. 그래서 자꾸 생얼로 있게 되죠. 그래서 저도 집에 있을 때는 생얼로 있을 때도 많습니다. 근데 언제 화장을 꼭 하셔야 되냐면 외출 시, 특히 남편이랑 나갔을 때, 아, 귀찮으니까 이제 편해졌으니까 해서 그냥 화장을 안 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아, 나는 이래서, 아, 나는 뭐 해서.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내가 화장을 안 하고 그냥 나가면 남편이 아무리 우리가 화장을 하고 나가도요, 예쁜 이십 대가 다 지나간다 해보세요. 남자들의 눈은 다 시선이 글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장을 했는데도 그렇게 눈이 돌아가는데, 그래서 같이 남편이랑 나갔을 때는 남자를 치켜 세워줘야 돼요. 아, 싫은데, 아, 싫어도요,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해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예쁘게, 아, 예쁘게도 귀찮아. 그러면 깔끔하게라도 해서 귀엽게 보이기, 보이기, 뭐 청바지가 되든 뭐 해도 깔끔하고 아니면 귀엽게 보이게. 그래서 화장을 하고, 아, 나 화장 진짜 눈 화장하는 거 너무 못해요, 귀찮아요, 그러신 분들은요, 진짜 비비크림, 눈썹, 입술만이라도 화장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청소를 하면서 생색내기입니다. 여러분, 청소 있잖아요. 청소하다 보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뭐 이렇게 내가 딴짓하고 청소했다는 말을 안 하고 그냥 남편이 지저분하게 했다. 그럼 그걸로 또 싸워요. 아, 내가 청소를 했는데 왜 이런 게 여기다 대냐고! 그러면서 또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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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죠. 그래서 청소를 탁 했다. 근데 남편이 딱 들어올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여보, 나 여보를 위해서 청소했다? 여보 힘들었지. 아, 솔직히 이거, 이거 힘들었지 말 잘 안 돼. 여보, 내가 여보를 위해서 청소를 했어. 그래서 여보, 여보 쉬는 공간 편하게 쉬라고 내가 일부러 여보 방만 특별히 더 깔끔하게 청소했다? 라는 립 서비스. 아, 이거 립 서비스, 립 멘트 좀 쉽지 않죠. 근데 가식이라도 이게 자꾸 습관적으로 해보세요. 아, 여보 왔어. 내 청소 완전 깨끗하지. 나 있잖아. 여, 여보를 위해서 한 거 알았어? 뭐 이런 식으로 톡톡 튀게 하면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남편이 이럴 수도 있어요. 어쩌라고. 그러면 속이 어떻게 갑자기 팍 폭발해가지고 뭐? 어쩌라고? 씨, 내가 기껏 했더니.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번 더 참는 거예요. 아, 왜 그래? 내가 특별했는데 어떻게 그런 반응이야, 여보? 응? 그러면 청소 안 한다? 그러면서 뭐 귀엽게 그러면서 청소를 하실 때도 자꾸 생색내고, 그리고 그거를 우리를 위해서 어, 너도 깨끗하게 사는 게 좋아서 청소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진짜 십이조로 걸어도 아니지. 여보를 위해서야. 여보를 위해서야 라는 그 상대방의 배려를 자꾸 가식이라도요 웃으면서 계속 해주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남편도 내가 지저분하게 했다. 그래도 이렇게 막 그릇을 갖다 놓는다든가, 그게 이제 어 너무 계속 혼자 우리 마누라만 너무 청소하나? 그러면서 안 하던 행동을 본인도 조금씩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신랑을 위해서 한번 건강식품 또는 뭔가를 챙겨줘 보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또 좀 팁을 드리자면, 건강식품이나 이런 걸 챙겨줄 때 탁 그냥 던져놓고 먹어! 이러고 그냥 내 거 뭐 할 일 하고 막 화장하고 막 이러지 마시고, 한번 예를 들어 건강식품을 딱 놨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같이 앉으면서 먹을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아씨 왜 이렇게 야, 이게 많아 건강식품 안 먹어 막 투덜투덜 될 수도 있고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먹어. 그래도 속으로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죠. 건강해야지. 내가 여보를 위해서 특별히 챙겨준 거야. 먹어! 이러면 뿔뿔뿔 해도 자기를 위해서 챙겨줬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서 다 먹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건강히 먹자, 건강히 먹자 그러면 알아서 건강식품을 예를 들어 식탁에서 먹었다. 그러면 식탁으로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여기서 또 팁을 드리자면, 그 같은 그 공간, 예를 들어 식탁에다가 계속 건강식품을 먹은 거를 먹게 했다. 아니면 소파에서 먹게 했다. 그러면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식탁이면 식탁. 그러면 멀리서도 여보 건강히 먹자 그러면 식탁으로 딱 갑니다. 그러면 딱 앉아요. 그러면 아 잘 먹네.
어, 잘 먹네. 이러면 좋아합니다. <laughs> 남자들은 단순하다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출근길에 뽀뽀하기예요. 근데 이거는 쉽지 않아요. 사실 막 탁, 이거는 분위기 봐서. 만약에 진짜 기분이 완전 다운이고 말도 하기 싫어하고 막 그럴 때는 그냥 보내야 됩니다. 어, 여보 잘 갔다 와. 근데 만약에 그냥 보통이야. 그러면 항상 습관적으로요. 여보 뽀뽀해. 뽀뽀하고 와. 뽀뽀하고 와. 근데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되면요. 처음에는 아 미쳤나 봐. 아, 싫어. 막 이래도 아 빨리 해. 그러면요. 한 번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또 했다. 세 번 했다. 그러면요. 뽀뽀해. 그러면 <laughs> 이러고 갑니다. 그래서 이 스킨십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다섯 번째는요. 이벤트 해주기입니다. 이벤트는요. 아주 가끔씩이에요. 너무 남자는 시각이 발달돼 있죠. 그래서 항상 내가 막 섹시하게 보이려고 그러고 항상 이벤트하고 이러면요. 재미가 없고 익숙해지기 때문에 신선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식상하니까 별로 거기에 흥미를 못 느끼는 거야. 근데 아주 가끔씩 아, 우리 마누라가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이런 여자가 아니었는데, 예를 들어 빨간 속옷을 입는다던가 란제리룩, 뭐 란제리룩이라 그러나요? 아무튼 그런 옷, 속옷을 입는다던가 뭔가가 특별할 때 이 여자가 미쳤나? 왜 저래? 이래도요. 그게 가끔씩 아 왜? 내가 입고 싶은 대로 내 스타일이야. 원래 내 스타일이야. 막 이런 식으로 왜? 너무 이뻐? 막 이러고 당당하게 이럴 때는요. 갑자기 이 마누라가 미쳤나? 왜 그래? 막 이러면 갑자기 어? 소심해지면 안 돼. 소심하면 야 편한 거 입어. 왜 갑자기 안 하던 행동해? 이렇게 딱 또 찌를 수가 있어. 그러면 또 총알 맞아가지고 아 내가 미쳤지. 왜 그랬어? 하지마 하지마. 어 꼴보기 싫어. 이러면서 또 말도 안 하고 삐져가지고 이렇게 따로 자지 마시고 그럴 때 아 왜 안 하던 짓을 해? 익숙하지 않게 왜 그래? 미쳤어? 막 이러면 더 당당해지는 거야. 왜? 다들 이쁘다 그러는데. 어 정말. 그러면서 더 웃으면서 너무 이뻐서 그러는 거야? 아 부럽다고 해. 어 너무 이쁜 마누라 둬서 행복한 줄 알아. 어 행복한 남들은 부러워해. 이렇게 해주는 것도 없어. 알았어? 그러면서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당당하게 하면요. 그 모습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기 관리를 조금 하셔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 누구나 남자들은요. 날씬한 여자, 예쁜 여자, 거기다가 통통 튀고 상냥하고 예쁘고 착하고 다! 근데 실상 결혼하면 내가 퍼지게 되고 안 돼요. 근데 조금이라도 걷기 운동이라든 유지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니면 화장을 하든 내가 자꾸 예쁜 모습, 가꾸는 모습을 보여야지 남편이 아 우리 여우 같은 마누라, 여우 같은 행동을 하는 거 뻔히 남자가 알아요.
그래도 사랑스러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자꾸 의리를 나누지 마시고요. 사랑을 나누셔야 됩니다. 무슨 우정도 아니고 왜 자꾸 우리 우리 <laughs> 하시냐고요. 어? 사랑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아가 기도 많이 많이 할게요. 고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